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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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, 13, 12. 그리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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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 중에 얘들아 요때가 정답. 이게 최대값이겠다. 자, 한 페이지 넘겨 또.
네.
자, 넘겨서 얘들아 358번.
그런 거.
자, 358번 봐봐. 358. 자, 358에 얘들아 여기. 자, 358 있지 얘들아. 358에 얘들아 한 별표 3개만 쳐. 이것만 따로 별표 3개 쳐. 자, 그 옆에다가, 자, 옆에다가 얘들아 쌤이 지금 이건 시간 줄게요 얘들아. 옆에다가 얘들아, 살짝 얘들아 거기 그 펜, 얘들아 그 샤프 들고 얘들아 거기다가 C 이렇게 적어 얘들아. C와 D의 위치 찾기 이렇게 적어. C와 D의 위치 찾기. 자, 나 점 P는 지금 움직이는 점인데 나 그거 신경 쓰지 말고 C하고 D 위치만 찾아봐 얘들아. 자, 찾아봐. 지금 시간 줄 테니까.